자, 상담 과정을 크게 세 가지로 봤네요. 초기, 중기, 종결로 봤네요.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입니다. 상담 초기 단계, 초기의 동그라미, 내담자 호소 문제를 탐색한다. 당연히 내담자의 호소 문제가 무엇인지 탐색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맞습니다. 상담 초기 단계, 초기의 동그라미, 상담자와 내담자 간의 촉진적 관계를 형성해야 된다. 라포 형성과 연관성이 있겠네요. 라포 형성과 연관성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상담 중기 단계에서는 내담자가 상담자에 대한 의존성을 극복하도록 돕는다. 의존성 극복은 종결이라고 배우셨죠? 이건 종결 단계 때 하는 거죠. 중기 아닙니다. 자, 리을입니다. 상담 중기 단계에서는 과정 목표를 설정한다라고 했는데요. 여러분, 이 우리가 이제 목표, 과정 목표라고 그랬잖아요. 이제 중간, 중간중간에 과정 목표. 목표라고 하는 것은 뭐 우리가 이제 계획을 세울 때 할 수 있는 건데 이것이 중간에 과정, 과정, 과정마다 목표가 다시 제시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과정 목표를 설정하는 것은 중기 단계에 네, 틀린 것은 아닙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종결 단계에서는 내담자의 문제 해결을 위한 구체적인 상담 작업을 한다. 문제 해결을 위한 구체적인 상담은 당연히 중기 단계 때 해야 되는 것이죠. 종결 단계 때 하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기역, 니은, 리을이 답이 되겠네요. 기역, 니은, 리을 이 번 지문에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 번에 기역, 니은, 리을이 나와 있죠. 이 번이 답입니다. 자, 구십삼 번 문제 해결했고요. 이제 구십사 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구십사 번 문제는 이제 사례 박스를 주고 어떤 거냐 찾아라 라고 했는데 마음 읽기, 선택적 추상화, 흑백 논리, 의미 확대, 파국화, 뭐 인지적 오류에 해당되는 것들이 쭉 나와 있는 것 같고요. 다음 사례에서 혜민이가 보이는 인지적 오류는 뭐냐? 자, 혜민이는 수업 시간에 발표를 했습니다. 혜민이가 발표를 하는 동안 대부분의 학생들의 밑줄, 대부분의 학생들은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지만 한두 명의 부정적인, 한두 명의 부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대부분의 학생들은 긍정적인 부분을 보였는데, 긍정 반응을 보였는데, 자, 한두 명의 학생이 바로 이제 부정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두 명의 학생이 부정 반응을 보였어요. 부정 반응을 보인 한두 명을 보고 혜민이는 자기 발표가 완전히 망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전체가, 전체가 이거잖아요. 그래서 대부분이 이건데, 대부분이 이건데, 그 중에서 한두 명을 select 했죠. 한두 명을 select, 선택했다라고 해요. 이것을 선택해서 이제, 어, 그렇, 어, 우리가 이제 일명 긍정 반응을 대부분이면 잘했다라고 하는 건데, 그렇지 않고 한두 명의 부정 반응 보였다고 해서 내가 이것을 잘못했구나라고 이제 뭐 했다? 추론을 했잖아요. 내가 또 요약을 했잖아요. 이렇게 정리하면 선택적 추론, 선택적 요약, 선택적 추상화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이 번 선택적 추상화가 답이 되는 것입니다.
나머지는 뭐 의미 없는 것이고요. 자, 여기 있는 내용들을 제가 그림으로 좀 설명했는데 전체가 있는데 그 중에 일부분을 선택해서 추론하, 추론하거나 요약을 하는 것을 선택적 추상화라고 하거든요. 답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구십오 번 문제 들어갑니다. 구십오 번 문제는 행동주의 원리 가운데 피, 프리맥의 원리가 있죠. 우리 이제 이건 학습 이론에 나올 수 있는 건데 상담 이론에 출제가 됐네요. 자, 프리맥의 원리는 가능성 높은, 가능성 높은 활동이, 활동이 가능성 낮은 활동에 대해, 낮은 활동에 대해 강화물이 되는 겁니다. 강화물이 되는 거. 자, 이게 이제 프리맥의 원리 개념이잖아요. 자, 가능성 높은 활동이 가능성 낮은 활동에 대해 강화물이 된다. 개념을 아셨다면 답은 강화의 원리가 됩니다. 왜? 강화물이 된 것을 이용해서 하는 거잖아요. 네가 숙제 다 하면 컴퓨터 게임하게 해줄게 라고 했어요. 네가 숙제 다 하면 컴퓨터 게임하게 해줄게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가능성이 높은 활동이 뭐죠? 컴퓨터 게임이잖아요. 그게 강화물이 되어서 숙제를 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게 바로 프리맥의 원리거든요. 구십오 번의 답은 일 번입니다. 구십육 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구십육 번 문제는 교류 분석이 나왔죠. 에릭 번의 교류 분석입니다. 번자입니다. 상담관계 순서대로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제가 이제 그 집단 상담의 기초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었고요. 자, 처음에는 이제 계약을 맺겠죠. 관계 형성에서 계약을 맺습니다. 그래서 다 보면 기억이죠. 자, 계약을 맺었습니다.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것이 구조 분석이라고 배우셨죠. 자아상태 구조를 분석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교류 분석이라고 배우셨죠. 상보적 교류, 교차적 교류, 이면적 교류. 그 다음에 게임 분석을 한다고 배우셨죠. 그 다음에 각본 분석하고 그 다음에 재결단, 재결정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기역 순서대로 쓸게요. 리을, 그 다음에 니은, 그 다음에 디귿, 그 다음에 미음, 그 다음에 비읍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기역, 리을, 니은, 디귿, 미음, 비읍. 기역, 리을, 니은, 디귿, 미음, 비읍 일 번에 있네요. 그쵸? 구십육 번의 답을 일 번으로 처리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십칠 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구십칠 번 문제는 게슈탈트 상담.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게슈탈트 상담의 주요 개념이 아닌 것은입니다. 자, 해결되지 못한 과제를 미해결 과제라 하고 전행동. 전행동은 현실치료에 있는 겁니다. 현실치료에 있는 것이 전행동. 이걸 전체 행동이라고도 하죠. 전체 행동이라 하고, 전체 행동은 자, 네 가지로 이루어져 있죠. 행동하기, 행동하기, 생각하기, 그 다음에 느끼기, 그 다음에 생리적 반응, 생리 반응입니다. 이것을 전행동이라고 이야기해요. 전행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정리해 드렸습니다. 자, 알아차림, awareness, 각성이라고도 하죠. 각성. 그 다음에 환경과의 접촉, 접촉, 전경과 배경. 관심의 초점이 되면 전경, 관심의 배경, 어, 배경은 뒷부분이 배경이라고 그랬죠. 답은 이 번이 답이 됩니다. 이렇듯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는 여러분들이 금방 푸셔야 됩니다. 꼭 정리해 주시고요. 자, 구십팔 번 문제 들어갑니다. 자, 구십팔 번 문제는 상담자의 윤리입니다. 윤리 문제는 꼭 한 문제 이상 나와요. 옳지 않은 것은입니다. 청소년 상담사 자격증을 취득했더라도 상담사는 상담 역량을 향상시키기 위해 상담 관련 교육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수를 받죠. 자, 그 다음에 상담자는 사-, 자신이 상담한 사례를 공개 사례 발표할 경우 내담자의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당연한 이야기고요. 상담 과정에서 내담자가 타인을 살해할 의도를 명백하게 밝혔더라도 끊어요. 내담자 보호를 위해 비밀을 유지한다? 아니죠. 타인을 살해할 의도가 명백하게 나오면 비밀 보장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자, 상담자는 성별, 인종, 종교, 등, 장애 등을 이유로 성별, 인종, 장애 등을 이유로 내담자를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맞습니다. 상담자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상담 역량 이상으로 상담을 할 수 있다고 주장하거나 네, 광고해서는 안 됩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는 역량이 있는데 그 이상으로 나는 상담할 수 있다 주장하거나 광고에서도 안 되는 겁니다. 맞습니다. 자, 구십팔 번 아주 쉽게 풀 수 있는 거죠. 네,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자, 구십구 번 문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